오늘의 매물은 대전 대덕구 중리동에 위치한 이 층 단독주택 매매입니다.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매물과 인접한 청소년 어울림센터와 주변 도로입니다. 도로가에는 상가주택이 들어서 있으며 안쪽으로는 주택이 밀집한 동네로 조용하게 거주하기 좋은 곳입니다. 우리 매물까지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일 층과 이 층 모두 거주 중으로 내부 영상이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사전에 예약하여 방문 시 내부 구경이 가능합니다. 우리 매물 외관입니다. 각 층이 분리되어 있는 이 층 주택으로 두 가구 거주 가능합니다. 건물 양쪽으로 출입구가 위치하여 각 층 세대가 출입문을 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문과 쪽문 사이에 아담한 텃밭이 있습니다. 외부 계단 아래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바닥은 제물 방수로 되어 있습니다. 연식이 있는 건물이므로 추후 추가 방수를 추천드립니다. 테라스로 활용 가능한 공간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은 침실 두 개, 화장실 한 개와 거실 주방 구조입니다. 뒤쪽에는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텃밭을 제외한 바닥은 보도블럭을 설치하였습니다. 텃밭 옆으로 외부 수도가 있습니다. 일 층은 주인 세대로 거실, 주방, 침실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대지면적 약 육십사 점 일구 평, 연면적 약 사십 점 육일 평, 주구조, 조적조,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삼 년 구월 십육일. 우리 매물은 중리동 청소년 어울림센터와 인접한 위치에 있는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이 모여있는 동네로 한적한 분위기 속에서 조용하게 거주하기 좋습니다. 일 층과 이 층 세대 출입구를 분리하여 사용 가능하고 마당에는 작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일 층은 쓰리룸이며 이 층은 투룸 구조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며 큰 도로 진출이 편하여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